안녕하세요, 신화벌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이제 코인 시장에 진입하려면 언제가 좋을까요? 코인 투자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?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내용일 것 같아요. 초보 투자자분들이라면 시장에 언제부터 진입해야 안전할까라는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코인 투자를 진입해야 되는 시기가 언제냐면, 그 시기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. 정말요. 다만 가격이 쌀 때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제 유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격이 쌀 때가 언제일까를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이 쌀 때는 가격이 내려갔다는 소리잖아요. 근데 그 말은 비트코인을 8천만 원에 샀는데 5천만 원이 된 지금과 같은 상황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이게 무슨 방법이냐고. 그건 투자해보지도 않은 나도 아는 사실인데 도대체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5년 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서 저도 나름 정답을 찾아봤지만 실수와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은 있지만 100% 이렇게 된다고 말씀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만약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옆에 계시다면 그 사기꾼 또는 과대망상에 빠진 사람일 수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생각하는 투자에서 성공하는 방법은 운과 노력, 인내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몇 달 전에 제가 신문기사에서 이런 걸 봤어요. 2000년대 초반 스타크래프트 유명 프로게이머로 활동했던 기욤 패트리라고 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 기사 내용을 요약하자면 2018년부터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. 근데 아무도 투자를 안 할 때 시작해서 50배의 수익이 났다. 자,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쉽게 돈 벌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했던 말 중에 이런 내용이 있더군요. 나는 한 번 사면 안 건드린다. 운이 좋았어 라고 기욤이 이야기합니다. 늦지 않았다. 지금 사서 10년만 갖고 있어라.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거든요, 사실. 그리고 기욤 패트리가 얘기합니다. 아직 팔지 않았다. 2030년까지 보유할 생각이 있다. 떨어지면 더 매수할 수 있어서 좋다. 가상화폐는 변동성이 크다. 무엇보다 원칙과 계획 없이 함부로 투자하지 마라. 내 투자에 확신을 가져라.
꼭 강조합니다. 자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지금이 2022년이니까 이 기욤은 2030년까지 비트코인을 보유를 한대요. 아마 지금부터 시작하면 8년 정도 더 보유를 할 것 같은데, 아마 기욤이 비트코인이 더 상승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혹시 주변에 야, 이 타이밍에 무조건 사라, 지금이 타이밍이야 라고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조금 걸러서 듣도록 해야 됩니다. 만약 이제 코인을 이미 사셨다면 요 기욤 패트리 말처럼 내가 투자한 코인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시고 확신, 원칙, 계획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기욤이 했던 말 중에서 상당히 내공이 있어야 할 수 있는 말을 했는데요. 늦지 않았다. 지금 사서 10년만 갖고 있어라. 장기 투자는 이런 마인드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과거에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시간을 사용하잖아요. 공부, 운동, 다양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우리한테는 일정 부분의 시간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. 투자 또한 그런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투자를 시작하게 된다면 내가 장기로 오래 들고 갈 수 있는 금액으로만 투자를 하셔야 돼요. 이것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비결이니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저희 의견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